용우야 어디야?
음, 여기는 산.
산이야?
네.
동네에 산이 있었네. 그죠?
근데 여기 떨어지면 어떡해요?
별로 안 가야 돼. 떨어지면 큰일 나.
떨어지면 달구대굴 굴러.
맞아.
어떡해.
맛있어?
응.
그게 뭐야?
이거는 빵.
빵인데 빵 이름이 뭐야?
빵 이러면 저기.
꽈배기.
나가지.
어, 이게 꽈배기야.
저기 가다니는 거 뭐야? 블럭블럭 태어나는.
음, 중학교 계단이네.
딱 타워 참 보여요.
맞아. 주차타워처럼 보이지?
물렸것도 같아요. 물렸것.
그래. 뭐야, 아윤이 누나 자 보고 싶어?
응.
아윤이 누나한테 한마디 해줘. 여기 보.
아연이 누나야.
여기 봐야지, 용호야.
어?
카메라 보고 얘기해줘.
아연이 누나야.
아, <laughs>
아연이 누나 안 좋아요?
나중에 아윤이 누나랑 같이 꽈배기 먹어.
네.